안녕하세요. 이디오피아의 십구 년차 아줌마입니다. 음, 몇 가지 영상을 올리다 보니 어, 구독자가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조회수도 보게 되고, 근데 구독자가 생기니까 굉장히 반갑기도 하고, 음, 약간의 고마움과 의무감도 생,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아, 이런 것이 또 다른 세상과의 소통이구나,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요즘 제가 뭐 그런 말 있죠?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아무리 웃으려고 해도 웃음이 잘 나오지 않아요. 분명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저의 잘, 잘못도 아니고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는 것을 아는데 전 유독 저에게만 힘든 일이 온 것 같고 아무리 버텨보려고 노력해도 하루하루가 너무 힘이 드네요. 그리고 또 이, 이런 이번 사태로 인해서 이거는 전쟁과 같고 재난과 재앙 같은 거잖아요. 근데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 지금 인류의 문제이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슬픔이고 고통이잖아요. 그런데 특히 제가 처음에는 어, 장사가 안 돼서 손님이 없어서 다음 달 어떡하지? 직원들 급여 어떡하지? 이런 것만 걱정하다가 이 하루 이틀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 지금 이십 대, 삼십 대 젊은이들에게 너무너무 하고 싶은 이야-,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. 그들은, 음, 최첨단을 살고 있고 어려움도 모르고 배고픔도 모르고 그렇게 너희들은 호강하는 세대야 막 이렇게 이런 소리를 얼마나 많이 듣고 자라왔겠어요. 제가 제 아들이, 아들이 태어났을 때 저는 확신했었거든요. 음, 천구백구십오 년생인데 너는 군대 안 갈 거야. 걱정하지 마. 음? 음, 그때 되면은 정말 좋은 세상에 와서 이제 군대 안 가는 시대가 올 거야 라고 했는데 지금 그 아들이 군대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세상은 많이 바뀌었지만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고 세상은 많이 달라졌지만 그렇게 많이 달라지지도 않은 것 같아요. 그런데, 음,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은 제가 어렸을 때 살아온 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. 그냥 감기가 유행한데 독감 조심하래 이 정도로만 알고 살다가 지금은 전 세계인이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일, 일부는 목숨을 많이 잃게 되는 이런 상황까지 오면서 이 바이러스는 그, 어, 지위, 뭐 부자이건 아니건 권력을 가졌든 안 가졌든 그 누구에게도 갈 수 있는 것이 바이러스잖아요.
제가 어렸을 때 어느 순간에 먼 훗날 음, 공기를 사 먹는 시대가 온대. 저희는 정말 배를 잡고 많이 웃었어요. 먼 훗날 물을 사 먹는 시대가 온대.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는 서로 눈을 휘둥그레 뜨면서 그냥 웃기만 했어요. 왜냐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, 그것은. 그런데 지금 진짜 공기를 사 먹고 물을 사 먹는 시대가 왔잖아요. 저는 우리가 생각했던 공상과학 영화 같은 거, 미래 영화, 우주복 같은 것을 입고 걸어다니는, 도시를 걸어다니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아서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. 음, 제가 어렸을 때, 음, 저희 세대는, 오십 대 저희 세대는 앞도 뒤도 안 보고 잘 살아보자는 그런 목표하에 얼마나 열심히 살았어요. 그것이 오, 오직 잘, 돈 많이 벌고 생활을 바꾼다는 그 목표하에 환경이 망가지는지, 미래에 우리 후손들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그렇게 한 것은 아니지만 저도 그 세대의 한 부분, 한 사람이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대에 갑자기 제가 이십, 삼십 대 이 젊은이들에게 너무너무 미안한 거예요. 진심으로 제가, 아, 우리가 너무 자연을 함부로 훼손했구나. 우리가 너무 우리에게 주어진 그 너무나 소중한 것들을 모르고 그냥 함부로 살아왔구나. 그러나 너희들은 어떡하니? 왜냐면 저희는 소, 어렸을 때 소풍 가서 음, 작은 동산이지만 계곡에 흐르는 물이 있으면 손으로 떠먹기도 하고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 이 친구들은 그런 물을 떠먹을, 떠먹는다는 것은 아마 상상도 못할 거예요. 저는, 어, 전 세계에 만약에 저희 또래 오십 대 사람들이 있다, 오십 대, 우리의 선배 육십 대 이런 분들, 우리 이십, 삼십 대한테 정말 사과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자식들에게. 더군다나 우리 자식이 그 자식, 손자, 손녀가 있다면 만약에 그것이 내 손자, 내 손녀라면 제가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? 지금 이것도 이렇게 힘든데 쪼-, 조그만 아이들이 얼굴에 맞지도 않는 마스크를 써야 되고 방진 마스크, 먼지, 미세먼지, 이제는 바이러스. 저는 그것 때문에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음, 이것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? 너무나 많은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자연을 사랑하고 자연으로 돌아가자, 뭐 이런 거 아닐까 생각해요. 그리고 저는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또 더 많은 걸 느끼게 된 게 내가 번 돈 내가 쓴다는 그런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죠. 그런데 내가 번 돈은 내가 번 돈이 아니었어요. 그것은 나의 귀중한 손님들이 나에게 주신 귀중한 정말 보물 같은 것들이었어요. 손님이 없는 장사는 있을 수 없잖아요. 손님이 얼마나 귀하며 역시 손님은 나에게는 왕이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음, 지금은 다 같이 사는 시대이니까 나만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나보다 못한 사람들, 그리고 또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, 그리고 음, 나보다 아픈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많이 생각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도 지금 제가 제 자신이 생각할 때 제가 제일 힘들거든요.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, 있지요. 아, 이 사태에 들어서서 음, 제가 이디오피아에 살면서 어떤 사람들은 지금 스물한 명의 확, 확진자가 나왔는데 여기는 진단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수천 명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럴 때 너무 무섭죠. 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데 이것을 제가 두고 돌아가기에는 저희 직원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, 그리고 음, 꼭 저만 살자고 어딘가 탈출하는 것 같아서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고, 또 나 혼자 위생을 철저히 하면 괜찮을 거라는 생각도 하고 있지만 음, 아주 기본적인 것은 이런 사태까지 오게 된 이런 환경, 이런 과학적인 문제, 또 우리들이 방심했던 이런 우리들의 잘못, 이런 것이 이런 것을 크게 반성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음, 저한테 용기와 희망을 주시고 또 격려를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것이 내 혼자만의 고통이 아니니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이겨나고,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. 그 한국에 있을 때 음, 홍수가 나면 많은 것 집이 잠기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물이 다 빠지고 나면 이제 자원봉사 자원 봉사대원들이 가서 그 가구를 꺼내주고 또 청소시켜주고 또 많은 사람들이 거기 모여서 구호물품을 나눠주고 이런 거를 음, 티비나 뉴스에서는 많이 봤거든요. 저는 사실 그런 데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런데 그 마치 여러 사람이 모여서 그 햇빛이 쨍쨍한 날 가구를 말리고 음, 그 홍수 속에서 건진 가구들을 말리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서 그, 그런 것처럼 모두 돌아와서 집에 있는 이불을 널고 빨래를 하고 집안 집 청소를 하면서 옆집, 옆집과 불러서 같이 식사도 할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고 그런 날을 기대해 봅니다. 음, 저처럼 요즘 많이 우울하고 힘드신 분들 힘내시고 음, 한번 잘 이겨내 봐야 될 텐데 이게 말이 쉽지는 않네요. 감사합니다.